저는 오늘 구미시 공공부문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이라는 주제로 정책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2025년 1월 14일 283회 임시회 4차 본회의에서 구미시 노동환경 변화에 따른 노동자 보호에 관하여라는 주제로 산업구조 변화에 따른 노동자 보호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당시 세 번째 주장으로 공공부문에서 노동자 보호 적용 사례를 제시하고 준수하는 모범을 보이기 바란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구미시 공공부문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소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구 구성원의 소득은 거주의 중요한 조건입니다. 우선 구미시 소속 기간제 노동자와 민간위탁기관 노동자의 급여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대부분 최저임금으로 급여를 받고 있어 낮은 처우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방법을 찾던 중 저는 2022년도에 이미 추운희 의원께서 추진하셨던 생활임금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담당 부서인 노동복지과의 반대로 조례로 제정되지 못하고 무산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에 조례가 제정되어 있었으나 시행되지 않던 경북도의 생활임금제 시행 여부였다는데요. 생활임금은 노동자가 최소한의 인간적, 문화적 생활을 가능하게 할 목적으로 최저임금 이상으로 지급하는 임금입니다. 매년 정해지는 법정 최저임금보다 조금이라도 높은 금액을 산정해 노동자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도입한 제도이며 대부분 공공기관을 우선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 성북구, 서울 노원구를 포함하여 총 130여 개 지자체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는 전국 자치단체 최초로 2014년에 저임금 노동에 대한 적정한 임금을 보장하기 위한 생활임금제를 간접 고용까지 고용 확대하였습니다. 경상북도는 2022년 조례를 제정하고 이듬해인 2023년부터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3년째입니다. 경북도는 2024년 9월에 2025년 생활임금 결정을 위한 생활임금위원회를 통해 2025년 생활임금을 시급 1만 1,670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월급여 209시간으로 환산하면 243만 9,030원입니다. 또한 생활임금 적용 대상을 경북도 소속 기간제 노동자에서 출자 출연기관 노동자로 확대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구미시 소속 기간제 근로자, 구미시 출자 출연기관 기간제 근로자, 구미시 민간위탁 기관 소속 근로자를 대상으로 향후 용역을 통한 정확한 임금 추산이 필요하나 약 1,500명 기준 임금 상승액은 최저임금 상승액을 제외하면 최저 13억, 최대 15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생활임금 조례조차 없는 경북도의 지방자치단체와는 달리 서울시와 경기도, 대전시는 지역 모든 기초단체에서 생활임금 조례를 제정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구미시는 생활임금제를 검토 시행하여 경북도 최초로 공공부문에 종사하는 저임금 노동자들의 처우를 선도적으로 개선하고 이어서 지방 공기업에 근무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도 생활임금 적용 대상 확대를 검토하도록 요구합니다. 참고로 구미시 예산 중 공무원 인건비 항목 결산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2021년 본예산 대비 88억 원 반납, 2022년 본예산 대비 110억 원 반납, 2023년 본예산 대비 87억 원 반납에도 불구하고 2024년 본예산 편성액은 1,716억 원이 편성되어 전년 대비 오히려 18억 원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2023년 결산 기준 구미시 공무원의 평균 총급여는 6,911만 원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개선이 필요한 임기제 공무원의 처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공무원 보수 규정에 따라 고정급의 연봉제를 받는 한시 임기제를 제외하고 성과급적 연봉제가 적용되는 일반 임기제는 검토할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침에 따르면 일반 임기제는 연봉 한계액 하한액의 120% 범위 내에서 연봉 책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인재 등용을 위해서라면 120%를 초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각 지자체 임기제 임용 공고에서 서울시와 경상북도 그리고 포항시는 연봉 한계액의 120% 범위 내에서 책정하도록 되어 있으나 구체적 금액은 임용 예정자의 자격, 능력, 경력 등을 고려하여 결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지침에는 대상자의 경력, 임용 전 보수 수준, 채용 직위의 업무 중요도 및 난이도 등을 고려하여 과소 책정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구미시는 한계액 하한액을 지급하도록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타 지자체와 다르게 임용 예정자의 자격, 능력, 경력 등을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담당 부서에서는 구미시 연봉 책정 기본계획에 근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관행처럼 그저 기본계획이 수립되었습니까? 타 지자체와 비교도 하지 않았습니까? 구미시가 인재 등용에 대해서 타 지자체보다 적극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필요에 의해 임기제로 임용하면서 처우에 대한 고민이 없이 그저 연봉 한계액 하한액 딱 그 기준만으로 구미시 연봉 책정 기본계획을 세워왔습니까?
집행기관은 이에 대한 반성과 개선을 요구합니다. 오늘의 발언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최저임금 수준을 받는 시 소속, 민간 위탁기관 소속, 출자 출연기관 소속 노동자에게 생활임금제를 검토 도입할 것을 요청하고, 둘째, 일반 임기제 신규 임용 시 연봉 책정에서 임용 예정자의 경력, 자격, 그리고 능력을 고려하여 충분히 대가를 지급하는 연봉을 협의하여 책정할 것을 요구합니다. 위의 두 과제가 시행되어 임금 상승에 따른 긍정적 작용은 업무의 성취도 제고로 구현되고 삶의 질 개선과 소득이 분배되는 효과와 더불어 수준 높은 행정서비스가 구미 시민께 제공되는 선순환과 지역의 내수 경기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며 이후에도 공공부문을 시작으로 산단도시 구미시의 근간인 노동자의 처우 개선을 위해 책임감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